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는 한샘 마포점 가구팀장 박건영 대리입니다. 어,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전에 광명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오십구 에이 타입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칠십사 씨 타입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어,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어, 왜냐면은 지난 주말 토요일 하루 만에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신 분이 거의 스무 팀 가까이 됐어요. 그래서 스무 팀 중에 거의 열다섯 팀 이상이 예약을 다 하고 가셨고, 실제로 저희가 사전 점검일에 같이 동행 실측까지 같이, 어, 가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고객분들 반응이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저희 매장 오시면은 이 도면과 그리고 이 어떻게 타입별로 가구 구성을 해놨는지에 대해서 어, 홈플래너라고 하는 저희 쓰리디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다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안에서 고객님들은 이제 선택해주신 가구를 수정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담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수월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찍을 타입은 팔십사 비 타입이에요. 앞서 찍은 그 타입들에 비해서 네 번째로 세대수가 많은 총 구십삼 세대가 입주하는 세대인데, 어, 오늘은 구십삼 세대가 입주하는 팔십사 비 타입에 대한 영상을 한번 담아 드릴게요. 어, 그래서 지난 주말에 계약 후기 사례인데, 어, 매장에는 사실 한 분만 오셔서 예약을 하고 가셨고, 실제 가족 구성원은 총 다섯 분이셨습니다. 어머님, 그리고 오십 대 부부, 그리고 고등학생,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딸을, 초등학생 딸을 둔, 어, 다섯 분의 가족 구성원이었고, 어, 실제로 예약을 하고 가셨던 품목은 중문, 그리고 붙박이장, 드레스룸에 대한 니즈가 좀 있으셨어요. 근데 거기에 좀 어떤 식으로 거실을 구성하면 좋은지 팔십사 에이 타입 영상을 토대로 해서 가구 구성을 좀 해드렸고, 실제로 저희가 사전 점검일에 여기 현장은 실제로 방문을 해서 실측을 한 다음에 추가 가구 상담을 도와드리기로 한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비 타입 한번 도와드릴게요. 보시면 일단 저희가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은 사실 팔십사 비 타입 설명드렸을 때와 비슷해요. 어, 여기는 가족 구성원이 다섯 분이셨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배치에 제한이 없어요. 어, 선택하신 가구를 배치를 하시면 되고, 다섯 분이시다 보니까, 어, 사실 가족분들끼리 같이 보내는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주셨던 가족분들이었고, 어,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코너 타입의 소파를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티비를 이제 벽걸이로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한샘에서 나오는 오브제 거실장이라고 하는 거실장인데, 이 거실장은 외출할 때 무드등을 켜놓고 외출을 하셨다가 저녁쯤에 들어오셔서 거실 공간을 딱 보면 정말 이쁘게 공간 구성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위주로 이제 거실 패키지를 구성을 해드렸고, 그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네, 이게 실제 이제 거실을 구성해드린 소파와 식탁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소파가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어, 요즘에는 스윙 소파라고 해서 팔걸이랑 등받이가 넘어가는 제품들이 대세예요. 그렇게 되면 소파 자체의 좌방석이 넓어지기 때문에 어, 소파 공간 내에서 굉장히 좀 넓은 느낌으로 소파를 쓰실 수 있다, 쓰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이 식탁은 이제 한샘에서 나오는 확장형 식탁인데 가족분들이 오셨을 때는 이제 좀 이렇게 널찍하게 확장을 해서 쓰시면 되고, 어, 집에 가족분들이 안 계시면은 확장을 안 한 상태로 축소해서 쓰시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모비스라는 한샘 도무스 제품이고 다리는 원목이고 상판은 세라믹이에요. 세라믹의 특징 자체가 관리가 크게 필요 없다라는 건데, 어, 상판 부분은 사실 뭐 스크래치나 이염이나 오염에 굉장히 강한 소재고, 그리고 이게 반유광이에요. 실제로 매장에서 보시면 되게 고급스러운 제품인데 이 제품 오셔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좀 중요한 모임이라든지 가족분들이 다 같이 모였을 때는 널찍하게 확장해서 쓰실 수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이제 좀 유상 옵션으로 침실이랑 드레스룸 팔십사 비 타입 옵션을 선택하시면 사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데, 사실 옵션가 치고 너무 비싸요. 왜냐면은 어, 드레스룸이라고 하더라도 수납 공간이 양쪽 벽에 있고 아일랜드장 하나 정도 있는 게 사백팔십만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옵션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특이하게 옵션 선택 안 하셨어요. 그래서 어, 일단 침대를 두셨고, 그리고 스타일러장, 그리고 화장할 수 있는 파우더장도 필요하다라고 하셔서 장 자체에 스타일러를 삽입할 수 있는 의류 가전장을 제안을 드렸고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나왔을 때 바로 화장을 할 수 있는 침대랑 바로 맞닿아서 이제 위치시켜 드렸던 파우더장, 이렇게 공간 구성을 해드렸는데 굉장히 만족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옷은 좀 보관 용도로 이렇게 좀 안쪽으로 배치를 해서 옷 수납해 주시면 되고, 바깥쪽으로 스타일러장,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파우더장, 그래서 동선이 한 번에 끝날 수 있게끔 외출하고 들어오셔서 바로 의류 가전장에 옷 수납하시고, 그리고 옷 벗어서 바로 옷장 수납하신 다음에 화장실에서 나오셔서 바로 파우더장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동선 구성을 해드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이 옆쪽으로는 두 통 반 정도의 옷장을 구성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침대 옆쪽으로 반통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총 열 장, 몸통으로 치면 총 세 통 정도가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의류가전장이랑 파우더장 구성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대가 좀 특이한데, 사실 프레임에 대한 니즈가 크게 있었다라기보다는 빌트인으로 좀 세트로 맞춰 드렸어요. 왜냐면은 어, 사실 요즘에는 프레임의 비중을 둔다라기보다는 매트리스의 비중을 두는 시대이기 때문에 한샘 매트리스가 정말 좋게 잘 나오거든요. 근데 고객님의 니즈를 좀 맞춰드리기 위해서는 프레임의 힘을 좀 빼고 수납의 힘을 맞춰야 됐어요. 그래서 빌트인 침대장, 옷장, 의류 가전장, 그리고 파우더장 이렇게 설계를 해서 고객님의 니즈를 좀 충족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빌트인으로 구성을 하더라도 밑 침대 매트리스 밑에 하단 베이스를 깔고 그 위에 고객님께서 선택해 주신 매트리스를 얹었을 때 공간 구성이 되게 아름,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 이런 공간 구성도 가능하다. 어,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녀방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아들 방인데 고등학생이에요. 이제 대학교 진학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고등학생 방이었는데 사실 어, 매장에서 상담을 해보면은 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조금 이제 휘둘리시는 분들도 있고 아이의 그런 좀 니즈가 굉장히 명확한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어, 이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본인의 니즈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실제로 이 배치는 제가 예전에 그 디엠씨 쪽에 센트럴 자이라는 아파트가 입주를 할 때 했던 배치랑 진짜 똑같은 구성을 배치를 해서 되게 좀 반가웠는데 어, 안방이랑 똑같이 빌트인이랑 세트로 갔어요. 그래서 어, 아, 슈퍼 싱글 사이즈에 맞는 빌트인 수납장, 빌트인 침대장을 같이 배치를 했고 그 옆쪽으로 책장을 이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빌트인 침대장, 육십 센티미터짜리 책장, 그리고 팔십 센티미터짜리 책장, 그래서 이렇게 책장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구성을 했고 사실 침대장이랑 책장이랑 한 공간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공간적인 좀 효율이 살죠. 그리고 책상도 책장이랑 붙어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기역자 책장이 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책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침실 공간이 한 벽면에서 명확하게 분리가 되어 있다. 이게 이 방의 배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치도 가능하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책상을 등지고 옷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옷장이 한 통 반 정도 들어가게 되고, 요즘 아파트 옵션은 보면은 방문 열고 들어왔을 때 스위치 옆쪽으로 이제 옷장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랑 거의 똑같은 배치예요. 그 공-, 그 배치를 그대로 살려서 책장이랑 침대장까지 같이 배치를 해드렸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침대, 책장, 책상 뒤에 이제 옷장 이렇게 들어간다, 이런 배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내 따님 방 한번 보면은 요렇게, 사실 애기가 좀 어려요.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사실 이런 이 층 침대를 쓰기에는 조금 더 어린 친구들이 보통 이런 책상, 아니, 이런 침대를 선택을 해주시긴 하는데, 어, 애기가 사실 이 버니투라는 제품이거든요. 이 침대를 보고, 어, 완전 이렇게 유혹당했, 유혹, 유혹당했습니다. 왜냐면은 실제로 매장에서 이 침대를 차지하기 위해서 애기들이 엄청 이렇게 티격태격해요. 매장에서 보시면은 일 층 공간은 이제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책 수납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해서 침대 밑은 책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활용을 해드렸는데, 뭐 사실 책뿐만 아니라 장난감 같은 거 수납하셔도 돼요. 그리고 침대 옆쪽으로는 계단이 또 있는데 계단 사이사이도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수납 공간도 활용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이 층은 이제 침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침대 매트리스, 그리고 약간 좀 깨알적인 부분이긴 한데 매-, 그 텐트도 같이 있죠. 액세서리로 텐트도 이제 같이 구성을 할 수가 있고, 어, 침대 옆쪽으로 공간이 딱 옷장 하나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남더라고요. 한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남았는데 이 옷장 같이 배치를 해서 일단 침실 숙면의 공간과 이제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같이 확보를 했고, 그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책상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애기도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기 때문에, 입학을 해서 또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책상, 침대, 옷장의 공간을 다 형성을 했다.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저희가 아드님 방 top view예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이제 이런 느낌으로 공간 구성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요거는 둘째 따님 방. 이런 배치로 공간 구성을 할 수가 있다. 사실 고객님들마다 배치를 하고 싶은 니즈가 명확하기도 한데 그런 기준점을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희가 좀 추천드리는 배치로 따라오시는 것도 어, 이사하시면서 가구를 어떻게 둘지, 둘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매장 오셔서 저희한테 시원하게 고민 상담 해주세요. 저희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해소시켜 드리는 게 저희의 또 업무이기 때문에 매장 오셔서 가감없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타입의 마지막 중문이에요. 중문은 사실 입주하시는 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시, 하세요. 근데 이제 여기가, 여기 광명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같은 경우에는 중문에 대한 옵션가가 백팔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한샘에서 중문을 맞추시면은 한 백삼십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사이면 충분히 맞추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옵션을 선택하신 분들은 사실 어쩔 수 없지만 선택 안 하신 분들은 잘 하신 거다. 왜냐하면 한샘에서, 어, 똑같은 중문은 아니더라도 한샘에서 취급하는 중문 자체를, 어, 옵션가보다 더 합리적으로 하실 수가 있으니까, 거기다 추가 입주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까 합리적인 구성으로 하실 수가 있다라는, 어, 장점이 또 있기 때문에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팔십사 비타입의 top view입니다. 중문 딱 들어오셔서 거실 공간 형성이 되어 있고 안방 그리고 작은 방 두 곳까지 가구 배치를 다 해드렸어요.
그래서 요 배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지난 주말에도 많이 광명호반써밋그랜드에비뉴 고객분들께서 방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번 주말도 어, 많이 방문해 주시지 않을까. 추석 전주이긴 하지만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 사실 제가 영상을 찍는 이전에도 오늘이 월요일인데 지금 오전에만 벌써 세 팀이 예약을 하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 저희 마포점이 거리가 가깝진 않지만 그래도 홍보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고객분들께서도 잘 봐주신 것 같고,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앞서 이제 영상 타입 팔십사 에이 타입, 칠십사 씨 타입, 오십구 에이 타입 제가 이렇게 영상 찍었고, 오늘은 팔십사 비 타입에 대해서 영상 잠시 남겨드렸는데 추가적으로 남아있는 타입들도 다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 마포점 영상 참고하셔서 입주 대비 잘 하셨으면 좋겠고, 어, 혜택, 저희 제가 영상 마지막에 항상 혜택 말씀드리는데 입주 할인 가능하고, 그리고 이 입주 할인은 가구 이벤트가 들어가는 품목이랑 중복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한샘 마포점은 유일하게 삼성 스토어 마포점이랑 같이 콜라보 매장이에요. 그래서 매장 오시면은 가전이랑 가구를 원스톱으로 끝내실 수가 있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한샘 마포점에는 커튼, 블라인드, 러그 같은 패브릭관도 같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패브릭도 같이 구매를 하시면은 가구를 하신 분들은 연계 할인까지 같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큰 혜택으로 어, 이제 입주 할인이랑 중복해서 혜택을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매장 오시면 정말 이쁘게 가구 배치가 되게 잘 돼 있고 보실 품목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많은 관심 갖고 매장 방문 추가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한샘 마포점 블로그랑 그리고 매장 홍보 영상 이 영상 밑에 설명란에 같이 띄워드리니까 랜선으로 매장 방문하시기 전에 한번 그 영상 봐주시고 블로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또 다른 타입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